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치입니다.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매운 음식을 많이 잘 먹진 못해도 좋아는 합니다. 보면은 이제 술 먹을 때, 술 한잔 할 때, 소주 한잔 할 때 약간 매콤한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은 또 밥도 되고 안주도 되고 그런 메뉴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저는 제육볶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오늘 준비한 거는 돼지 앞다리살 반근 준비했어요. 300g. 300g이면 한 2인분 정도, 2인분 정도 되고요. 두 명에서 이제 넉넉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일단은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될 게 설탕. 설탕을 한 큰술, 맛술 한 숟갈 한번 버무려줘요. 이 맛술 자체도 감칠맛도 있지만은 약간의 단맛이 좀 있기 때문에 고기 같은 거 양념할 때 단맛을 먼저 이렇게 해서 버무려줘야 돼요. 그래야 다른 간들이 더 잘 배기거든요. 간장을 한 숟갈 한번 버무리고, 그리고 액젓. 액젓은 뭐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다 괜찮아요. 어차피 볶으면서 냄새가 싹 날아가기 때문에 어떤 액젓을 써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걸 액젓을 넣으면은 굉장히 감칠맛이 풍성해지기 때문에 제육볶음 자체가 굉장히 맛이 리치해져요. 아, 후추도 뿌려야겠구나. 툭, 툭. 한 번 더 슥. 야채를 손질하기 전에 일단 오늘 같이 먹을 게 일단 계란 후라이 먼저 하도록 할게요. 제육볶음이 계란 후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반숙 계란 후라이랑 같이 이렇게 싹 곁들여 가지고 먹으면은 그거 굉장히 맛이 풍성한 데다가, 와, 이거는 안 먹어보면은 진짜 모르는 겁니다. 일단은 3개 정도 할게요. 계란 노른자에만 간을 해도 되고 다른 데다 간을 해도 돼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간을 조금 해줄게요. 약간 싱겁다 정도? 기름에 살짝 담궈가지고 살짝 튀기듯이 덜어봅시다. 그리고 이 안에 기름이 조금 남았죠. 이 기름 그대로 쓸 거예요. 제육볶음은 들어가는 야채가 굉장히 심플해요. 그러니까 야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뭐 많이 들어간다 해봤자 양파 정도? 일단 대파는 큼직하게 해가지고 여기 깍둑 썰듯이, 그리고 바로 여기다 집어넣어요. 양파는 약간 도톰하게 좀 씹는 맛을 살려야 돼요. 자, 그릇에다 덜어 놓을게요. 간마늘 한 큰술, 마늘하고 대파를 이렇게 볶아줘요. 마늘하고 약간 대파가 좀 노릇노릇해질 때쯤까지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파기름 냄새가 살짝 올라오면은 이때 고기가 붙지 않게 전체적으로 잘 펴지고요. 양념을 하면서 고기들이 다 붙어버린단 말이지. 고기가 뭉치면은 나중에 먹을 때 힘들기도 하고. 자, 고기가 거의 다 익었어요. 요때 양파 넣고요. 자, 여기에 고춧가루를 2숟갈 해주고요. 이렇게만 볶으면 굉장히 뻑뻑해요. 그래서 물을 조금 넣어줘야 돼. 물엿 넣으면은 약간 단맛도 추가가 되지만은 고기에서 윤기가 확 나요. 마지막으로 깻잎을 찢어가지고 불을 끈 다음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싹 한번 둘러줘요. 이 상태로 싹 섞으면 돼요. 이렇게 제육을 그릇에다 덜어줘요. 그리고 깨 좀 넉넉하게 이렇게.
짠! 이제 큼직한 거 고기만 다 이렇게 집고 양파 하나만 살짝, 양파는 곁들이는 정도, 요렇게 해서 싹 요렇게. 깻잎도 올려갔어. 이렇게 계란이 있죠? 자, 일단은 3개짜리로 3구로 나눠요. 나누고 그 다음에 노른자 한번 터트려요. 터트리고 반을 잘라. 싹 노른자에 푹 찍은 다음에 흰자에 싸가지고 후라이에다가 요렇게 짠!